안녕하세요. 바둑공부방입니다. 인공지능과 함께 예전 세계바둑대회 결승전 놓아보고 있습니다. 자, 오늘 서른한 번째 시간으로요. 이 회 응씨배 삼 국 서봉수 구단 대 오다케 히데오 구단의 대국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판은 서봉수 구단이 이기게 되는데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합니다. 자, 첫 수는 이제 화점에 놓고요. 소목에 화점에 이렇게, 아, 이거 화점이죠. 갑자기 소목이라고 했을까요? 자, 이쪽에 소목을 놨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보통 인공지능이 가장 높은 추천수는 삼삼 아니면 날일자 걸침이죠. 아니면 귀에 걸칠 수도 있겠고요. 여기 한 칸 뛰어가는 수는 한 여섯 번째쯤 추천수가 되는데요. 음, 대개 집으로 한 영 점 사 집 손해라고 하는데 참 감당하기 어렵겠죠. 자, 일단 가장 기본적인 정석을 택했습니다. 요즘 무조건 다 있는데요. 이때는 이제 이렇게 이쪽을 먼저 걸쳐서 발 빠르게 두는 수가 유행한 적이 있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가장 좋은 옷은 그냥 끊어버리는 거고요. 양걸침 오면 이제 이쪽을 붙여서 수습을 하는 것이 카타고의 추천도인데요. 자, 그런데 실전에서는요, 보통 받아줬죠. 이제 받아주는 수에 대해서 뭐 크게 손해는 아닌 걸로 보고 있습니다. 뭐 승률상으로 일 퍼센트 정도 깎였는데 별 의미가 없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도 이, 이 당시 전부 다 호구를 쳤는데요. 있는 거에 비해서는 승률상으로는 조금 빠지는데 뭐 큰 의미는 없고요. 여기서 문제가 되는 건 이제 백이 받아주는 수는 요즘 없어진 수죠. 이게, 음, 호구 모양이 되어 있을 때는 이쪽을 손을 빼더라도 그게 이후에 크게 강력한 수단이 없기 때문에 여기 두질 않고요. 다른 곳으로 가던가 아니면 이쪽을 둘 거면 여기를 들여다보는 수를 둡니다. 받아주면 여기까지 두는 거죠. 흑도 바로 가기보다는 이쪽을 압박을 먼저 가놓고요. 공격으로 오면 타고 나오는 이런 그림이 이제 카타고에 추천하는 그림이었고, 여기서 백은 손을 빼고 여기를 붙이고 흑은 밖에서 막는 이런 그림이 나옵니다. 이제 삼삼 쪽에서 막는 거죠. 자, 그런데 실전에는 예전에 이렇게 두었었는데 이거 어떻게 될까요? 승률상으로 한 육 퍼센트 이상, 집으로 영 점 육 집 정도 손해다, 뭐 이렇게 판단을 내리고 있고, 그 다음 이 호구 모양은 탄력이 있기 때문에 흑도 보강을 하지 않습니다. 그냥 붙이는 게 추천인데요. 실제는 여기를 붙였습니다. 아주 지켰습니다. 이것도 한 사, 오 퍼센트, 집으로는 대략 한 반집 정도 이렇게 손해라 보고 있고, 지금 이 장면 역시 귀 쪽으로 가야 되는데요. 귀가 아직 결정이 안 돼 있을 때 변으로 가면 평균적으로 한 오 퍼센트 정도 깎이는 것 같습니다. 이것도 좀 오 점 사 퍼센트 깎였는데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흑이 여기를 가는 수와 여기를 가는 수 거의 비등했고, 삼, 삼 무조건 놔야 되죠. 자, 이 장면에서도 이쪽을 지키는 게 우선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튼튼하게 벌려 두었는데요. 이것도 한 오 퍼센트 정도 승률이 빠졌고요. 여기 당연한 수고, 자, 붙이고 이렇게 두는 경우수도 추천이 되어 있는데, 갈라치는 수 역시 뭐 큰 차이가 없습니다. 승률상으로. 자, 이쯤 해두고 그냥 손을 빼는 게 카타고의 추천입니다. 삼, 삼이죠, 역시.
둘 거면은 여기를 하나 이렇게 들여다보고요. 받아두면은 뭐 이런 식으로 넘어가는 뭐 이런 그림도 나오는데, 여기서 이거 붙이는 수는, 밑에 붙이는 수는 뭐 추천 순위로 따지면 한 아홉 번째쯤 되는 수입니다. 한 사, 오 퍼센트 빠졌고요. 자, 바로 움직이는 거와 받는 거 비슷했고, 바로 움직이는 변화를 보면 젖힐 때 백이 이걸 하나 교환을 합니다. 요걸 교환해 놓고 끊고요. 잡으면 단수 쳐서 맞고 나가면 꼬부립니다. 여기서 더 나가면 귀가 다치니까 나갈 때 이렇게 가고요. 이때 이렇게 치받는 데까지 정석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걸 하나 빠져두는 것까지 교환을 하네요. 지금은 뭐 잡아야 되겠죠. 어쨌든 이런 변화도 있었는데요. 자, 실전에서 흑이 택한 것은 그냥 지키는 수고, 이 장면에서 카타고의 추천은 여기를 한번 들여다보고 받으면 삼삼 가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여기를 가일수하는 것은 추천수에, 아, 네 번째 추천수에 있네요. 아, 저 없는 줄 알았습니다. 자, 어쨌든 두터운 자리인데요. 네 번째 추천수고 승률은 한 삼 퍼센트 차이 났습니다. 자, 이제는 여기를 가야 되겠죠. 흑, 어, 흑으로서는 지금 여기를 가는 게 가장 크다고 봤는데요. 여기를 하나 더 붙였습니다. 여기가 한 사 퍼센트 빠지는데 이유는 백이 손을 뺍니다. 손을 빼라는 게 카타고의 추천인데요. 자, 여기를 먼저 들여다보는 게 추천이었는데 받아준 수에서는 또 승률이 한 사, 오 퍼센트 빠졌고요. 지금도 이번엔 이쪽이나 좀 귀를 지키는 건데요. 하나 젖혔습니다. 여기까지는 뭐 한 일 퍼센트 정도 빠졌으니까 큰 탈은 없고요. 이건 안 막을 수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이 장면에서는 여기가 두터워졌기 때문에 여기를 들어가라고 합니다. 실전에서는 여기를 지켰는데 이것도 좋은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는 승률 차이가 별로 없고요. 그 다음 여기 이제 막는 자리가 좋은 자리긴 한데 카타고의 생각은 먼저 여기를 가고 그리고 여기를 받으면 그때 막아라. 그러면 흑이 하나 이렇게 보강해 둔다. 자, 이렇게 두는 것을 이제 하나의 패턴으로 보는 것 같습니다. 그냥 막았더니요. 여기서 이교환 없이 그냥 막았더니 승률도 한 오 퍼센트 정도 빠졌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는 카타고의 제일 추천은 여기를 하나 어깨를 짚고 뭐 받으면 그때 이쪽을 벌리라는 건데요. 이 장면에서 백은 바로 뛰어 들어갑니다. 이렇게 나오면 이렇게 나와서 싸울 수 있다는 거죠. 자, 근데 실전에서는 요거 생략하고 그냥 벌렸는데요. 좋은 자리인데 이거 안 하고 갔다고 한 삼, 사 퍼센트 뺐네요. 자, 지금이야말로 들어갈 찬스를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실전엔 그러니까 예전에 우리가 이렇게 그 두 칸 있는 경우는 잘 안 들어가는 경우가 많았는데요. 이쪽 경계 때문에 카타고는 지금 들어가라고 하고 있습니다. 받으면 이렇게 어깨 짚고 나오면 된다. 그런 얘기죠. 자, 근데 실전에서는 백이 여기를 지금 어, 급소를 찔러 갔는데요. 한 이, 삼 퍼센트 차이 났고 지금은 이쪽에도 돌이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빠져나온 게 맞다고 보고 있고, 이 장면 됐, 그러면 당연히 그 다음은 일로 쳐들어가야 되는데요. 자, 여기서 카타고 제시하는 그림 보면 여기를 차단하고요. 이렇게 나오고 갑자기 요거 하나 교환하고 그리고 여기를 밀어 놓고요. 받을 때 옛날에 넘어가는 게 정석으로 했었는데 이렇게 놓고 이을 때 넘질 않고 꼬부려 나와서 서로 간에 전투가 벌어집니다. 호구 치고 단수 치면 붙이고 이렇게 나가는 이런 그림인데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지금 전투를 벌였어야 된다 이런 뜻인데, 자, 여기 조금 나중일로 보는 것 같습니다. 또 마땅히 둘 게 없다고 그거 일로 갔는데요. 여기 쳐들어가는 거 아니면 이쪽 삭감을 가야 된다는 게 카타고의 생각입니다. 뭐 어깨를 짚는다든가 해서. 그런데 실전엔 이걸 한 점을 잡았습니다. 자, 잡는 순간 승률이 십삼 퍼센트 빠지고요. 따는 순간 승률이 칠 퍼센트가 빠집니다. 이래서 순식간에 이십 퍼센트 날려먹고요. 바둑이 승률상으로도 이제 흑이 앞서게 됩니다. 덤이 여덟 집, 여덟 점이었죠. 응창기 룰로. 대략 우리 룰로 하면 일곱 집 반 정도 계산하면 맞는데요. 승률이 백의 승률이 시작할 때 육십 퍼센트였는데 지금 요 순간 백의 승률이 육십 퍼센트였죠. 지금 흑의 승률이 육십사 퍼센트까지 올라갔기 때문에 요 한 점 잡은 수가 굉장히 발이 느리고 안 좋은 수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이 장면에서 가장 카타고가 중요하게 보는 점은 여기를 어깨 짚어서 모양을 펼치는 수인데요. 실전에서는 이렇게 젖혀서 이쪽을 보강을 해뒀습니다. 이건 삼, 사 퍼센트 정도 승률이 빠졌고, 그리고 여기서 뭐 귀부터 움직이는 방법도 있었지만 이 자리가 워낙 두텁기 때문에 다 받아둡니다. 받아두고 여기까지 지키는 것까지 뭐 적극적으로 이렇게 지킬 수도 있었다고 보고 있네요. 만약에 끊으면은 단수치고 이렇게 한 칸을 띄어서 수습할 수 있다. 이런 모양까지 추천도에 떠 있는데요. 실전에는 안전하게 그냥 여기를 지켰습니다. 뭐 승률 차이 크게 나질 않고요. 자, 그 다음에 이 부분이 어떻게 돼야 되느냐. 카타고를 일단 삼, 삼부터 물어봐서 이거 막은 다음에 이제 흑의 응수를 보라는 게 카타고의 추천입니다. 뭐 차단은 좀 무리인 것 같고 변 쪽으로 이렇게 지키네요. 그러면 날일자로 가고 이렇게 할 때 이런 데 붙여보고 이으면은 또 이런 데 붙여보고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것이 카타고의 추천 그림입니다. 여기를 받으면 그때 뛰어 들어가고. 자, 이런 왔다 갔다 하는 수법이 카타고에 추천하는 그림이었는데 실전에서 백인 오다케 군의 택한 수는 가장 무난한 수로 어깨를 짚었는데요. 자, 이 방향도 어깨 짚는 것보다는 눈목자가 조금 더 좋은 걸로 보고 있고요. 그렇지만 여기는 큰 차이 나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삼삼 들여다본 수에 비해서는 한 삼 퍼센트 정도 빠졌고, 자, 이 장면은 여기 받아두는 걸로 굉장히 충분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전에 이렇게 둬도 귀에 맛이 남아서 이런 수 별로 안 좋은 수라고 그랬던 것 같은데 지금은 이게 추천수입니다. 아무튼 그 당시 좀 받는 게 굴욕이라 생각해서 그런지 모양을 이쪽으로 펼쳤는데요. 여기 한 칠 퍼센트도 승률이 빠졌네요. 흑의 승률이 육십오 정도까지 내려왔고 지금은 여기를 두는 것이 가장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럼 흑은 여기 두고 여기 공격을 가게 되면 뭐 이 정도 활용을 하고 이렇게 해서 지켜두는 정도로 보고 있고요. 날일자에 날일자 이런 식으로 응수를 하게 되는 것이 백으로 하여금 어, 추천하는, 백에게 추천하는 그림이었습니다. 이쪽 흑집이 커지는 걸 막아야 된다, 뭐 이런 뜻으로 보면 되겠는데요. 자, 그런데 실전에 백이 택한 수가 한번 밀었습니다. 근데 이게 두 번째 추천수였기 때문에 승률 차이는 뭐 큰 차이는 안 났고요. 이제 흑은 여기 근방 어딘가 둬야 되죠. 이렇게 지킨다던가 아니면 이렇게, 이렇게 두라고 하고 있는데요. 막는 수를 두었습니다. 여기서 한 육 퍼센트 정도 승률이 빠졌네요. 지금이야말로 갈 때고, 이번엔 이런 그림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쪽을 지키면 여기를 어깨를 짚, 여기 모자를 씌우고 여기를 지켜두면서 두고, 그 다음에 여기 뭐 이런 데 들여다보는 수, 이런 것들이 추천인데요. 자, 그런데 실전에 어떻게 두었을까요? 여기서 백이 택한 수가 이쪽부터 살짝 삭감을 들어갔는데 그렇게 나쁜 수는 아니었네요. 한 이, 삼 퍼센트밖에 차이 안 났고, 문제는 흑이 지금 여기는 덮어서 싸워야 된다는 얘기인데요. 아니면 지킬 거면 이렇게 지키든가. 여기서 이렇게 지킨 수가 승률상으로 한 오 퍼센트 정도 빠졌는데, 뭐 반집 차이니까 뭐 큰 의미는 없을 수도 있겠습니다만, 이런 것들이 쌓이면 이제 계속 격차가 벌어지겠죠. 자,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어떻게 수습을 해야 될까요? 카타고의 수습 방법을 한번 보겠습니다. 들어가고요. 이거 넣을 때 붙입니다. 젖히면 일로 젖히고, 뻗을 때 이렇게 해서 패 형태를 만들고요. 단수 치고, 따면은 요거 단수를 치고 패감이 없기 때문에 이해된다고 보고 있고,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되는 것이 다 추천대에 뜹니다. 그건 하나 지켜두고요. 자, 이런 식으로 지키는 거, 두는 것이었는데, 여기서 백이 택한 수가 이쪽으로 갔습니다. 그렇죠? 지금 추천 여기였는데, 아, 일로 간 거죠. 습관적으로 착각했네요. 자, 이렇게 두니까 요건 어떻게 됐을까요? 승률 사 퍼센트 정도 빠졌고, 흑은 여기를 지켜야 된다고 보고 있는데요. 여기 모양을 펼쳤는데 이 수가 조금 허한 수가 됐네요. 십팔 퍼센트, 십칠 점 칠 퍼센트 승률이 빠졌습니다. 다시 역전이 돼서 백의 승률이 높아졌고요. 그럼 백이 여기를 계속 아까처럼 이렇게 두었으면 백의 승률이 육십삼 퍼센트가 나오고, 이 부분은 이렇게 크게 나오면 바로 그냥 젖히고 붙이고 젖혀서 귀에서 살아버린 수를 택해버립니다. 자, 어쨌든 그런 것들이 있었는데 갑자기 백도 여기를 한번 응수를 물어봤는데요. 이것은 또 승률이 십 퍼센트 정도 빠졌고, 지금도 흑은 여기를 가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신경 쓰지 말고. 근데 사람 바둑이죠. 두던데 두겠죠. 이거 십사 퍼센트 빠졌고요. 백도 이 근방 어딘데요? 한 칸 띄워둡니다. 팔 퍼센트 빠지고요. 흑도 또 여기입니다. 계속 이 부분 간에 쌍방향 요천데요. 중앙을 경성하게 지켰는데 여기도 한 칠 퍼센트 빠지고, 또 백도 이 근, 이 근처로 어디 가야 되는데 여길 또 삭감을 들어가니까 또 한 팔 퍼센트 빠지고, 지금도 이쪽 와야 되는데요. 여기 공격 가니까 또 한 사 퍼센트 빠지고. 자, 이제 바둑이 급해졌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 이거 빠져나오는 거는 그, 빠져 이쪽을 움직이는 건 좋았는데 빠져나오는 것보다는 여기를 먼저 한 방을 가서 어떻게 받는지 물어보는 게 카타고의 추천입니다. 근데 카타고는 또 여기가 워낙 크기 때문에 손을 빼고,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이 자리. 그러니까 요 두 방이 이쪽 도로 수습하는 데 있어서 급소 자리를 판단하고 있는데요. 자, 이제 이걸 기어 나갔습니다. 자, 기어 나갔을 때 문제가 되는 거는 이제 이쪽과 이쪽이 엮이게 되면 굉장히 피곤해지겠죠. 지금 보시면 백집이 이렇게 큰 집이 없죠. 열 집, 이것도 대략 열 집, 한 여기 한 열다섯 집, 그러면 스무, 서른다섯 집 정도 되는데, 지금 흑은, 음, 아직 뭐 확정가는 별로 없지만 집이 한두 수 가해수를 했을 때 집이 크게 날 집이 많죠. 여기도 한번 가해수하면 큰 집이 나고 여기도 그렇고요. 그래서 중앙이 두텁기 때문에, 어, 조금, 음, 아, 그렇지만 지금 형제는 백이 집이 많네요. 어, 형세도 좀 백이 좋습니다. 조금 더 진행이 돼야 되기 때문에 어쨌든 흑 백으로서는 조심해야 될 건 집으로 앞서 있기 때문에 이대마와 이대마가 엮이는 게 제일 곤란한 거죠. 그래서 이쪽으로 빠져나오니까 자연스럽게 이쪽으로 나가면서 뭔가 엮일 수 있는 그런 모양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아직까지는 이제 백의 승률이 높은데요. 여기까지는 뭐 어쩔 수 없다고 보고, 지금도 이쪽으로 가서 이 안에서 수습할 수 있는 모양을 갖추는 것이 중요하다고 보고 있는데요. 이 붙이는 순간 백의 승률이 또 한 칠, 팔 퍼센트 까지면서 이제 거의 오 대 오 바둑이 되었습니다. 젖히고요. 아까 보셨다시피 확정가는 백이 많은데 앞으로 불어날 곳이 흑이 많을 수 있고, 거기에 가장 위험한 것은 백이 곰마가 있는 거죠. 잘못하면 양곰마가 되게 생겼기 때문에 그 흑의 승률이 거의 다 쫓아와서 오 대 오 상황이 되었습니다. 자, 그냥 이렇게 밀어서 끊으면 시원하게 버립니다. 쭉쭉 버리면 버려놓고 이렇게 건너 붙이면은 뭐 귀에서는 조금 깨지긴 하겠지만 이쪽에 흑집 생긴 게 많아서 이걸로 흑이 아, 충분하진 않겠네요. 이러고 오 대 오니까 어쨌든 이게 추천도였습니다. 자, 근데 실전에 아무래도 겁나겠죠. 그래서 이 장면에서 귀를 지키는 걸 택했습니다. 뒤를 지키는 걸 택했습니다. 뭐 삼 퍼센트도 깎였지만 거의 오 대 오로 봐야 되겠고요. 계속 이 부분입니다. 여기나 여기를 계속 또 건드려서 이쪽 백이 어떻게 받는가 보고 될 수 있으면 이쪽으로 안 나가고 살아야 된다. 그리고 갈 거면 이쪽으로 가야 된다는 얘기인데요. 여기서 꼬부리니까 또 승률이 한 칠, 팔 퍼센트 날아갔네요. 자, 흑은 더 강력하게 젖힐 수 있었을 텐데요. 한 칸 띄어서 받았습니다. 여기 한 삼 퍼센트 정도 깎였고, 자, 이제는 백이 이쪽을 붙여서 이쪽 수습을 노렸어야 되는데 이 역공을 간 거는 조금 무리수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승률상으로 십 퍼센트 이상 깎였고요. 그래서 과감하게 흑도 콱 막아버렸으면 이 흑 전체를 공격할 만한 뾰족한 수가 없기 때문에 충분하다고 보고 있는 것 같은데 안전하게 여기를 받아뒀습니다. 이거.
그럼 이제 백한테 활용을 당한 거죠. 굉장히 컸네요. 십오 퍼센트 빠지면서 다시 승률이 역전이 됐고요. 그 다음 요번에는 여기를 하나 더 들여다봐서 어떻게 봤는지 물어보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만약에 흑이 여기 그냥 추천 여기 그냥 막아버리는 거고요. 그럼 여기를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좀 직접되면서 지켜야 되는 모양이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슬슬 그다가면은 어느 정도 수습이 잘 될 수 있는 모양으로 보는데, 여기서 이 모양에서 일로 가서 조금 모양이 허했습니다. 여기서 승률이 한 십사 퍼센트 깎였고요. <coughs> 이게 밭전자가 눈에 보이긴 하는데 카타고의 생각은 일단 여기를 지켜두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를 먼저 지켜두고 그 백이 이런 데 오면은 그때 막아버리고, 자, 이런 그림이 이제 카타고에 추천됐던 그림인데요. 이 지키면은 또 이 지켜놓고, 자, 이렇게 했으면 거의 백은 공배만 연결을 했고, 이쪽에 일단 큰 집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렇게 두는 것이 흑의 승률이 한 육십 퍼센트쯤 보고 있습니다. 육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뭐 한, 기껏해야 한 집, 두 집 차이인데요. 자, 그런데 여기서 흑이 조금 오버페이스를 했습니다. 이거 바전자 짠 거는 조금 오버라고 본 것 같고요. 여기서 승률이 좀 깎이면서 거의 오 대 오 바둑이 됐습니다. 육십 퍼센트가 될 수 있었는데 이게 지금 오십이 퍼센트 정도 떨어졌네요. 자, 그리고 여기는 일단 밀어서 흑의 응수를 밀어, 물어보라고 합니다. 만약 이렇게 둔다면 여기를 막고요. 여기를 끊으면 이런 식으로 붙여서 뭐 이 정도로 이렇게 정리를 해 놓고, 여기를 지키게 되면은 단수 치고, 자, 이런 식으로 두면서 보시면은 이렇게 둬놓고 여기 미는 것까지 선수를 할 수가 있죠. 여기가 요 쌍림 모양을 선수를 할 수 있는 건 굉장히 큽니다. 이런 돌을 쫓기는 데 있어서 이런 식으로 뒀어야 됐는데, 실전에서 백이 택한 수법은요, 요 장면인가요? 요 장면에서 이걸 밀었어야 되는데 밀질 않고 그냥 빠져나온 수를 택했습니다. 자, 이렇게 되다 보니까 흑이 바로 막는, 막아버려서 이쪽에 흑집이 통통하게 날 수 있는 모양이 생겼고요. 여기 하변으로 손 뺀 거에 대해서 승률상으로 한 십육 퍼센트 깎여갖고 이제 흑의 승률이 칠십 퍼센트가 되었습니다. 반면으로 아홉 집 정도 우세하다고 보고 있고요. 아홉 집에서 열 집 사이 정도. 자, 이젠 여기 같은 데서는, 어, 흑이 여긴 끝났고요. 백으로서 이제 이도로 수습해야 되는데 일단 집도 깨야 되니까 밀고 나오는 수가 추천수대로 됐고, 여기는 호구로 지키는 게 모양이겠죠. 여기도 일단 요렇게 가서 귀와 이쪽 침투를 맛보기로 하라는 게 추천입니다. 여기를 두면은 이제 삼, 삼을 들어가게 되는, 흑은 이제 뭐 이거 살리는 데만 신경 써야 되겠죠. 자, 이것이 이제 카타고의 추천이었는데요. 일단 여기 들어가서 양쪽 맛보라는 건데, 여기서 백이 갑자기 여기를 좀 무겁게 물었습니다. 늘었더니 여기서 또 승률이 한, 한 육십 퍼센트 깎였고요. 하나 밀어두고 넣어두고, 자, 이 장면에선 여기를 들어가야 된다고 보고 있는데요. 자, 실전에 여기 모양이 나쁘다 그런지 여기를 받아두었는데 아까처럼 했으면 이거 선수로 밀 수 있었는데 지금 후수가 됐고 무엇보다도 지금 이쪽을 지키게 돼버리니까 집 차이가 확 벌어졌습니다. 반면 열 집이 될까 말까 한 바둑에서 이렇게 하고니까 반면 열다섯 집 정도, 집으로 너댓 집 정도 좀 이득을 보면서 카타고는 덤 제하고 일곱 집 반이니까 대략 반면 열다섯 집 정도를 보는 것 같습니다. 자, 백모양 아까에 비해 늘어난 게 없죠? 열 집, 이십, 대충 뭐 삼십오로 봤을 때 흑집은 뭐 다 집이 된다는 보장은 없지만 아직 이게 곰마고요. 그러니까 여기 부분, 여기 부분 합치면 흑 백 집을 다 하고 남을 것 같고, 그러면 이만큼이 남아있다는 뜻이니까 물론 다 집은 아니지만 아직 백돌이 약하기 때문에 백도 함부로 막 들어올 수는 없죠. 그러니까 집으로 보면 이 두 개 합친 게 백 집 다 합친 것보다도 더 크고 여기저기 흑집이 날 수 있는 부분이 남아서 지금 반면으로 열다섯 집 차이다 이렇게 카타고는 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돼서 이제 백으로서는 그 다음 이제 어떻게 둬야 되겠습니까? 일단 찝쩍 거려야 되는데요. 일단은 여기를 가고 봤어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제 귀를 지켜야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지키면 그때 뭐 이런 식으로 좀 계속 찌쩍 되는 이런 그림이 추천으로 뜨긴 합니다만 집 차이를 극복하지는 못하는 수법으로 보고 있고요. 여기서 이제 바둑이 완전히 흑 쪽으로 좀 넘어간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이 다 집이 나지 않더라도 흑이 집이 많기 때문에 굉장히 백으로서는 어려운 장면이고 흑돌이 약한 돌이 없고요. 백은 또 이거 수습해야 되죠. 게다가 여기도 이제 이게 커진다고 보고 이렇게 여기도 여기도 이제 연결해서 집을 좀 깼는데요. 이수도 뭐 별로 평가를 낮게 좋게 받지는 못했습니다. 일단 여기를 갈라서 이 전체의 백을 압박을 하고요. 일단 여기 밀어서 한번 물어봅니다. 이건 당연히 꼬불리는 게 정수겠죠. 이렇게 해놓고 그다음 계속 이런 데 찝쩍대는 게 추천인데요. 네, 추천들 따라가다 보면 바꿔치기가 나옵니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다 잡혔죠. 이거는 여기를 살려오면 이제 이런 식으로 둔 후에 여기를 살아야 살아놔야 됩니다. 뭐지 가장 알기 쉽게 이런 모양을 살아둔다고 보고 그럼 이렇게 지켜서 이쪽 일단 다 흑집이 됐습니다. 이거 백집 늘어난 거와 연막 흑집 된 거랑 큰 차이가 없기 때문에 기존에 대략 가면 열다섯 집 정도 차이 나는 거 계속 유지가 되는 거죠. 자, 어찌됐든 이런 식으로 두는 게 그나마 더 낫다고 봤는데요. 자, 여기서 백이 택한 수법은 이 장면이죠. 이런 데는 안 두고 그냥 여기를 이렇게 어깨를 짚어서 이쪽 흙 모양을 견제하고 뭐 이걸 노리는 것 같은데 그 노리기가 어려운 돌이죠. 어쨌든 간에 이쪽을 모양 견제해서 뭐 후에 귀에 뒷맛 노릴 수도 있겠고요. 그래서 그런 의도를 둔 것 같은데 평가는 나빴습니다. 이, 삼 퍼센트 빠져서 현재 지금 흑의 승률이 구십칠까지 올라간 상황이고요. 반면 열다섯 집에서 스무 집 사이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일단 여기를 붙여서 이제 신경 쓰인 부분을 정리하고요. 일단 이게 막아야 되겠죠. 막고 자, 그리고 역시 그 다음 큰 곳은 여기를 늘었어야 된다고 보고 있는데요. 늘고 한 칸을 띄면은 여기를 붙여서 뭐 이 정도 되는 걸로 보고 있습니다. 하변을 챙겨가는 건데요. 이것이 이제 집으로 따라갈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긴 한데, 이러고도 반면으로 열일곱 집 정도 차이 난다고 하고 있으니까 바둑이 얼마나 길어졌는지 알 수 있, 알 수 있겠습니다. 자, 백은 뭐 정수는 아니지만 이런 식으로 해서 이쪽 집을 더 깨자고 했고요. 자, 여기서 이런데 뭐 굴하지 않고 공격을 가야 되는데 여기를 공격의 급수로 보고 있습니다. 여기를 두면 밀고 치받을 때 여기를 혹을 이어가고요. 여기를 지키면 빠져서 계속 이도를 압박을 해가면서 이쪽에 하다 보면 결국 귀는 다 흑집이 날 수도 있겠죠. 이만큼 이기고 있다고 했으니까. 자, 이렇게 두는 것이 카타고의 가장 강력한 추천수였고요. 자, 실전에는 어떻게 두었을까요? 실전에 둔 수는 여기를 두질 않고, 여기를 두질 않고 그냥 이렇게 해서 요것만 달라고 했습니다. 줄 수는 없죠. 그렇지만 여기 이쪽 공격을 하지 않고 여기 건드린 거에서 집체가 조금 줄어들었고요. 아까 했으면 반면 거의 스무 집 가까이 벌릴 수 있었는데 지금은 열다섯 집, 열여섯 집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자, 이 장면에서 백은 어, 정수는 여기를 두고 이렇게 호구 모양을 갖추는 것이 정수로 보고 있는데요. 자, 그런데 실전에서 백이 택한 수법이 이쪽으로 날아갔습니다. 역공을 갔는데요. 이것도 뭐 승률상으로는 한, 근데 빠질 승률이 없습니다. 지금 백의 승률이 이, 삼 퍼센트 내외이기 때문에 승률보다는 이제 집으로 좀 보면 되겠는데요. 두 집 이상 손해를 봤다고 보네요. 자, 여기를 젖히게 되니까 이들이 점점 약해지고 있고요. 자, 그리고 요거는 이쪽을 일단 모양을 젖히고 단수 치면 있고요. 막을 때 한 요 정도까지는 교환을 해놓고 뒷수를 진행할 수 시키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를 좀 공배를 채워넣는 것이 백에게 유리하다 이런 뜻이겠죠. 자, 근데 실전에는 어떻게 두었을까요? 실전에는 흑이 선택한 수는 젖힌 다음에 여기서 백이 선택한 수는 요거를 교환해 놓지 않고 그냥 밀었습니다. 뭐 튼튼하게 이어뒀고요. 지금 반면 덤제하고 열세 집 정도 차이 보고 있으니까 거의 스무 집이 넘게 차이 난다고 보고 있네요. 자, 여기도 요런 교환은 빨리 해놓고 보라는 건데요. 이런 거 두질 않고요. 그냥 이렇게 늘었더니 여기서도 한 두 집 정도 손해를 봤다고 보네요. 자, 이 장면에서 그냥 눌러가는 정도가 가장 무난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일단 집이 많기 때문에 이쪽 귀만 안전하게 집을 낼 수 있는 모양을 만들게 되면 안전하게 흑의 승리로 보고 있는데, 요 짠 것은 조금 이거 아까 맞전자 짠 거 좀 성급한 수로 보네요. 여기서 한 두세 집 날렸다고 그러고요. 그렇지만 그렇게 하고도 덤 제하고 열세 집이니까 반면 스무 집은 확실히 흑이 이겼다라고 카타고는 판단 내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를 찔러두니까 뭐 이렇게 둘만 했을 텐데요. 요렇게 여기를 먼저 갔고요. 여기를 먼저 가니까 백한테 이렇게 요걸 당해서 약간 한수가 뻘쭘해졌죠. 물론 손을 빼기 수는 좀 없습니다. 그래서 지키긴 지켜야 되는데 카타고는 아까 계속해서 이 부분을 빨리 이런 교환을 해놓는 것이 이득으로 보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교환해 놓고 그리고 이제 날을 자르고 가라는 건데요. 실전에서는 그거 생략하고 음, 백이 여기를 젖히니까, 아, 젖히지 않았죠 아직. 백이 어, 지금 추천이, 아, 지금 백이 둘 차례였죠. 제가 뭐 엉뚱한 얘기를 했네요. 여기 치받고 놓고요. 그쵸, 저 아까 저 백이 여기 젖히는 수를 봤었죠. 자, 이제 실전에서는 그냥 이거를 젖히고 호구를 쳤습니다. 여기가 조금 한 반집 정도 손해라고 보고 있고, 호구를 치니까 한 집 이상 손해라고 보고 있네요. 아까 했던 것처럼 이쪽부터 젖히고 뭘 이쪽 중앙부터 먼저 건드렸어야 된다는 건데요. 나도 여기를 호구를 쳤습니다. 자, 그러니까 흑으로서는 뭐 여기 연결을 해서 이쪽 백을 거의 음, 뭐라 그럴까요? 거의 든 탄력을 완전 잃어버리게 만들어 버렸고, 백은 찝찝하지만 붙여봅니다. 젖힐 때. 그리고 여기서 계속 여기를 둬서 이쪽 돌에 대한 신경을 썼어야 되는데 갑자기 여기를 툭 튕깁니다. 이 순간 다섯 집 이상 날아갔습니다. 이 포인트가 이거 아니죠. 물론 백으로서는 끊겼을 때 이게 패 모양을 내거나 후수를 사는 게 싫어서 그런 것 같은데 꽉 쉬어버리니까 이게 다 죽었습니다. 자, 먼저 나왔고요, 일단. 그러니까 흑이 젖혀볼만도 한데요. 안전빵으로 그냥 눌러둬서 탈출의 여지를 막아버렸고요. 젖히니까 여기서 바로 여기는 좀 공배가 메꿔져 있기 때문에 뒤로 뺐고, 그리고 이 장면에서 이제 어차피 이쪽 건드려봐야 안 되니까 이것부터 건드리기 시작했습니다. 뭐 집 차이는 계속 벌어지고 있고요. 백으로서는 어쩔 수가 없죠. 승부수를 걸어서 어떻게 여기 잘해서 이쪽을 끊어서 큰 공격을 가든가 아니면 이쪽에서 뭘 이득을 보든가 해야 되는데 모두 다 힘든 모습이죠. 자, 이렇게 젖혀서 또 강력하게 나갈 수 있었을 텐데 실전에서는 안전하게 여기를 들여다봤습니다. 집으로는 뭐 너댓집 손해라고 하는데요. 자, 이 장면에서 백이 그냥 이어뒀는데 요 수도 조금 너무 나약한 수. 지금은 여기를 끼워서 단수 치면 단수 치고요. 이렇게 하고 갑자기 또 이걸 하나 교환해 두네요. 때리고 단수를 치면서 이쪽에 패 모양을 만들어 놓고 진행을 하라고 하는데 뭐, 뭐 그 다음 어떻게 들어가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자, 실전에서는요. 실전에서는 그냥 여기를 이렇게 놓고 들여다보고 여기를 미니까 그때 한 칸 들여다봤고요. 그냥 이어뒀습니다. 자, 이어뒀을 때 역시 일로 젖히는 것이 가장 무난했다고 보고 있는데요. 자, 백으로서는 뭐 조금 뒤에서 막 이렇게 붙여가면서 직접 되는 수를 노리라고 하고 있는데, 어쨌든 여기를 젖히게 되면 여기가 다 흑집이었는데요. 실전에 흑이 택한 수는 안전하게 여기 이었습니다. 이걸 잡아먹을 수 있었는데 좀 불안해서 안전하게 두었고요. 여기 안전하게 두면서 집으로는 한 너댓 집 손해봤는데, 그렇지만 아직도 백이, 아, 흑이죠. 흑이 반면으로 스무 집 이상, 스물대, 스물, 한 네 집 정도까지 보는 것 같습니다. 스물네 집에 스물다섯 집. 일단 들여다봤고요. 그런 길로 젖혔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했는데요. 이렇게 하니까 여기를 그냥 끊어도 됐을 텐데 안전빵으로 여기를 딱 지켜뒀습니다. 자, 이렇게 지켜두고 보니까 지금 백돌이 그거 끊기, 맛보기를 끊기기 때문에 이쪽 밑에는 끊어졌다고 보겠고요. 주변 흑이 약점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거 다 들어갔죠. 그러니까 아까 이게 집이 안 나도 지금 집이 흑이 안 부족했는데 여기서 지금 이만큼이라도 벌었기 때문에 아까 어, 덤 제하고 조금 이기는 바둑이었는데 지금 뭐 엄청나게 이깁니다. 반면으로 지금 거의 삼십 집 가까이 차난다고 보고 있는데요. 자, 그래서 더 이상 돌을 두질 못하고 여기서 돌을 거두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삼 국에서는 서봉수단이 불계승을 거두면서 이 승 일 패를 앞서 나가게 되었습니다. 이 당시가 덤 여덟 집 반이 굉장히 여덟 집이죠. 덤 여덟 집이 백에게 너무 큰 이득이라 생각돼서 그런지 이렇게 백이 위축돼서 두다가, 그죠? 오히려 흑한테 당하는 그런 바둑이 종종 있었는데요. 오늘도 그런 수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조금 백이 좀 무난하게 진 그런 느낌이 있는데요. 자, 아무튼 여기서까지 해서 오늘 삼 국까지 해봐서 이제 이 승 일 패로 서봉수단이 앞서게 됩니다. 자, 조만간 사 국도 한번 따라가 보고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